얼죽신, 얼어 죽어도 신축 아파트란 말이 유행입니다. 차별화를 위해 신축 아파트 단지들의 커뮤니티 시설은 진화를 거듭하고 있는데요. 운동시설은 물론이고 쇼핑몰과 북카페 같은 편의시설들도 생기고 있다 합니다. 이유경 기자가 특색 있는 커뮤니티 시설을 둘러봤습니다.
3,400세대가 입주를 시작한 49층 높이의 매머드급 주거단지. 내년 3월에는 국내 최초로 유명 복합 쇼핑몰이 4층 규모로 단지 안에 들어섭니다. 입주민들이 밖에 나갈 필요 없이 쇼핑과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이른바 슬세권 단지가 되는 겁니다. 주민들은 벌써부터 기대감을 표시합니다.
집 앞에서 유모차만 끌고 바로 내려올 수 있다는 게 유모차랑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가장 큰 메리트로.
25m 비거리의 골프 연습장도 다른 단지와 차별화된 시설입니다.
내려와서 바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시간이 뭐 늦게까지 하면은 훨씬 더 이용하기가 좋겠죠.
아파트 꼭대기에 있는 인피니티 풀과 실내 수영장. 손님들을 편하게 맞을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에 대형 서점을 옮겨놓은 듯한 북카페까지. 커뮤니티 시설을 통해 이웃 간의 관계도 돈독해집니다.
커뮤니티란 공간 속에서 같이 운동을 하고 같이 식사를 하고 그러면서 서로 이제 몸으로 부딪히다 보니까 서로 정이 생기고 이웃을 이해하는 능력이 높아지고.
실제로 한 조사에서 살고 싶은 주택 유형 1위는 커뮤니티 시설이 잘 갖춰진 것으로 선호도가 전년보다 9%포인트 더 올랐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이 주거 선택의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프라이빗 영화관과 암벽 등반장, 캠핑장 등 이생 커뮤니티 시설도 생기고 있는 상황. 아파트가 주거 공간을 넘어 여가와 취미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안식처가 되고 있습니다. TV조선 이유경입니다.